유명한 다이소 동지갑 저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다이소에 들려서 파일 샀어요. 내부는 섹션별로 나누어져 있어요. 동지갑 인쇄는 다낭 도깨비 카페를 이용해서 다운로드 받았어요. 꼼꼼하게 다양한 정보들이 있어서 좋았어요. 날씨 부적도 센스 있어요.
음,
모두 가위로 잘라줬어요. 동은 접어서도 볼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으니 더 편했어요.
그러면 짠!
짠! 완성했어요. 붙여주기만 하면 되니 만드는 방법은 너무 쉽고 편해요.
음, 음, 어, 맨 뒤에 너
맨 뒤에는 상비약, 병원, 아플 때 쓰는 용어들을 넣어뒀어요. 고수 스티커도 잘 붙여줬어요.
는
전 고수를 좋아하는 편이라 고수 더 주세요를 할지도 모르겠어요.
여기에는
동지폐로 단위별로 정리하기 좋아요.
섹션별.
빨리 여행 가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처음엔 동지갑 없이 가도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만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가서 한번 사용해 볼게요. 부적은 옆에서 아기가 가위질을 해놨지만 최대한 살려서 붙여보았어요. 날씨 부적 세 개나 붙였는데 제발 날씨야 좋아라!